네, 계속해서 미국 경제 소식입니다. 미국 내 실업자들은 여전히 많습니다. 하지만 왜 현장에서는 인력 부족 현상이 빚어지는 것일까요? 이 바이든 정부가 지급한 연방정부 추가 실업수당이 이런 결과를 초래한 측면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정부 차원에서 지급해온 주당 $300씩의 실업급여가 지난 9월 종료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국인들 수백만 명은 일터로 복귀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은 이 문제를 분석한 결과 약 300만 명이 예상 밖에 바로 은퇴의 길을 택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을 내렸습니다. 네, 미겔 파리아 카스트로 세인트루이스 연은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코로나19 사태로 조기 은퇴한 미국인들이 평상시보다 300만 명이 더 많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525만 명이 일자리를 떠났고 이 중 절반이 넘는 300만 명이 은퇴의 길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취약했던 고령층들과 그리고 주식이나 부동산 가격 급등에 따른 젊은 층들이 동시에 조기 퇴직을 선택했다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안정적인 배당소득과 임대소득을 확보한 젊은 은퇴자를 주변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는데요. 주식과 최근 불거진 가상화폐 투자로 재산 규모를 늘린 젊은 층들이 많아졌고 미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제로금리 정책을 활용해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번 사람들도 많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몰기지, 즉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건물 수익률을 밑돌기 때문에 종잣돈만 있으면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었다고 분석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되지 않았지만 팬데믹 이후 가족들의 소중함을 재발견해 은퇴를 택한 경우도 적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저소득층일수록 육아 문제가 일터 복귀를 막는 한 요인이 되고 있는데요. 고소득층은 도우미를 고용할 수 있지만 중산층은 비싼 인건비를 주면서 육아를 맡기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인구조사국에 따르면 지난 한 달 동안 5살 미만 자녀들이 안전 문제로 어린이집에 등원하기 어려워지면서 무급 휴직, 병가 퇴사를 택한 사람들이 무려 700만 명에 달한다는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도 나왔습니다. 한편 이런 상황들이 현장 근무 인력 감소로 이어져 결코 물류 대란이 발생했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노동자 이탈이 장기화되면 선진국 국가 시스템을 지탱하는 미국 내 사회보험은 직격탄을 맞을 위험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 재정 대부분을 노동 인력에 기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일손 확보에 실패한 기업들이 인력을 구하려고 임금 인상에 나서면서 그 여파는 바로 소비자 물가로 번지고 있습니다. 임금 노동자의 나아진 주머니 사정보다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게 되면서 소비가 줄고 실물경제 전반이 위축될 가능성도 커집니다. 심지어 최근 불거진 물류대란 등 공급망 병목에 발목 잡힌 미국의 경제회복 속도가 이제 극심한 인력 쇼크 탓에 더 늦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